지금 아까 현경 씨하고 뭐 얘기하다가 나온 얘기인데 디자이너고 현장팀이고 이거 모르면 안 돼. 자, 일 헤베. 자, 한 명씩 물어볼 거야. 이거 몇이야?
일 헤베요?
어.
천에 천?
호호호호. 평은?
천사백.
뭔 소리야? 그러니까 몇에 몇이냐고. 몇에 몇이 돼야 한 평이 나와.
삼천삼백, 삼천삼백.
삼천삼백이 몇 평인데 그게 한 평이라고 지금 열 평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한 평의 가로 세로 길이를 몰라?
미친놈이네, 진짜.
너네 디자이너야, 디자이너. 일반인이 아니고 지금 기읍 니은 모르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근데 일 헤베에 삼 점 삼 곱하는 거 아니에요?
뭔 인건이 몇에 몇이야?
일 점 육이?
이런 미... <laughs> 과장님 몇에 몇이에요?
천팔백에 천팔백이요.
아 진짜 이... 아 이건 모르면 바보야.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나, 나 이거 다 알 줄 알았어 지금. 한자가 몇이야? 이게 이천사백이야. 높이가 이게 천백이야. 몇 자야?
잠시만요.
야, 이거 방송 내보내야 되네 이거 진짜 이거.
삼 점 육.
그럼 삼 점 육 자야. 그걸 왜 그러고 있어 너?
딱 떨어지는 줄 알고.
딱 떨어지는 게 어디 있어? 모든 치수에. 자에 대한 계산법이 있잖아. 우리 만약에 장롱이 있어. 천백밖에 안 돼. 그럼 삼 점 육 자 나오잖아. 자당 얼마씩 측정하는 금액이 있잖아. 일반장이 한 십칠만 원 나와. 슬라이딩은 한 십팔만 오천 나와. 다른 브랜드로 가면 이게 이십이만 원까지 올라가, 자당. 이게 왜 다르냐면 하드웨어가 달라. 그리고 마감재가 달라. 브랜드가 있어서 비싼 게 아니고 하드웨어가 다르다고. 이 오해를 좀 하시거든. 브랜드가 있으면 무조건 비싸다라는 인식은 맞지. 광고도 하고 뭐 직원도 많고 하기 때문에. 근데 요즘 브랜드들은 안 그래. 싱크 경첩이라든지 안에 들어간 문 열렸을 때 하드웨어가 쭉 딸려와가지고 우리 막 넣고 하지.
예.
그런 것들이 다 포함된 가격으로 들어가는 게 한 이십이만 원 돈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 가격이 나오는 거지 무조건 브랜드가 비싸다라는 건 없어.
음,
근데 뭐 는 좀 비싸. 말도 안 되게 비싸. 브랜드의 가치가 얼마나 높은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평균적으로 따져봐도 비싸더라고. 우리 회사는 절대 안 써. 마진을 수억을 준다 그래도 나는 못할 것 같아. 우리가 한 일에 대한 비용만 벌면 되는 거야. 그래서 자는 인테리어 업자, 디자이너, 현장에서 일하는 기사, 그리고 목수 기본적으로 알아야 된다. 이거는 무조건 알고 넘어가자. 자평. 자평은 뭐에서 몇이야? 모른다고? 미치겠네.
삼백오십.
아니 우리 피디가 어떻게 알고 있냐고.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어, 나 조금만.
아니, 이거는 목수의 개념은 아니지만 너는 목수할 게 아니라 인테리어를 할 거잖아. 자평은 뭐 때문에 자평으로 해? 자평은 샤시 유리공사할 때 들어간다. 로스율을 생각하는 거야. 견적 단위로 갔을 때. 몇 헤베로 하면 로스가 너무 커. 헤베 단위로 갔을 때. 자평은 삼백에 삼백이야. 헤베는 천에 천이잖아.
천, 예.
근데 우리 유리가 어때? 요만한 것도 있고 요만한 것도 있고 더 디테일하게 가는 거지.
작은 치수
그걸 더 쪼개놓은 거야. 마지막 루베. 루베는 뭐 때문에 루베로 하지?
건물?
음, 모르겠습니다, 사장님.
과장님.
부피적인
백 퍼센트 정답이야. 이게 부피야.
예.
부피를 하는 공정이 뭐야?
시멘트.
시멘트.
몰탈이야, 몰탈. 루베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아는 사람.
세로 높이.
이렇게 얘기하면 돼.
천당.
우리 직업이 뭐야? 인테리어를 몇 년 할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그만두고 얘기할 때라도 어, 나 예전에 인테리어 했어. 할, 그냥 이 정도는 알아야지. 줄자를 안 가져갔어, 현장에. 근데 소비자님이 줄자를 안 가져가는 일이 어느 때 발생하냐면